터치는 해보지만 직접적으로 잡지는 않고 있습니다. 달려있습니다. 그렇죠. 괜찮습니다. 아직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. 마이크! 돈, 돈도 잘 모르겠어요. 그러면 아빠한테 물어볼게요. 아빠는 은우 아들이잖아요, 그죠? 같은 남자로서 이 많은 용품들 중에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어요? 돈이요. 알겠습니다. 그래요? 솔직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우리 엄마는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?
마이크요.
마이크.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?
방탄소년단처럼 되라고.
방탄소년단처럼 됐으면 좋겠다. 방탄소년단이 유명하고도 전 세계적으로 투어도 다니고 하잖아요. 돈도 많이 벌고. 그러면은 이 유명한 거를 조금 중점으로 두는 겁니까? 아니면 돈을 좀 중점으로 두는 겁니까?
돈이요?
그럼 그냥 돈이라고 말하면 되지. <laughs> 자, 그래요. 자, 그러면은 엄마가 돌상을 한번 잡아보고 아빠는 저쪽으로 좀만 올게요. 엄마 따라오지 마시고요. 오케이. 거리를 조금만 둘게요. 제가 신호를 주면은 가까이 가시면 되는 겁니다. 우리 은우가 용기 있게 돌잡이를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사회자가 선창으로 은우야! 라고 크게 외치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죠? 잡아라. 돌잔치를 엄청 많이 다녔어요. 그죠? <laughs> 잡아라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연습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. 은우야! 은우의 돌잡이 시작합니다. 많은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거침없이 손을 뻗어서 엄마는 마이크였고 아빠는 돈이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잡으려고 하니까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어렵습니다. 내가 1년을 좀 넘게 살았는데 6가지 중에 한 가지를 고르자니 굉장히 또 어려울 겁니다. 양쪽에서 엄마랑 아빠가 귓속에 뭐라고 속삭이고 있는 것 같아요. 결국 돌잡이의 선택은 은우에게 달려있습니다. 그렇죠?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긴장되는 가운데 은우의 손이 뻗어지고요. 이것저것 물건을 만져봅니다. 하지만 쉽게 선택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. 명주실 쪽으로 손이 가봅니다. 하지만 명주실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은우 인생의 일생일대의 최고의 선택의 순간이 왔습니다. 자, 돌상을 살짝 위로 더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명주실 쪽으로 자꾸 손이 가는데요.
무언가를 터치는 해보지만 직접적으로 잡지는 않고 있습니다. 고민이 되는 거겠죠. 저도 지금 돌잡이를 한다면 저 많은 물건 중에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. 하지만 은우는 다시 한번 말해서 한 살입니다. 왠지 무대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은우가 무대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엄마 아빠랑 놀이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청진기를 그래요? 재밌어요. 은우는 재밌어요. 하지만 우리는 애가 타가고 있죠. 은우가 재밌어합니다. 하지만 할 수 있어요. 아직 자, 은우가 졸렸거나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. 마이크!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야, 엄마의 바람대로 마이크를 잡았어요. 마이크 잡은 만큼 정말 훌륭한 사람이 돼서 어딜 가서든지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사회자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용기 있게 돌잡이를 잘해준 은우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야, 분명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